안녕하세요 여러분, 도이입니다. 짜자잔! 오늘은요, 제로 카카오 케이크, 제로 초콜릿칩, 제로 젤리를 먹어볼 겁니다. 와. <laughs> 마트에서도 구매가 가능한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저는 다 마켓컬리로 구매를 했어요. 가격은 초콜릿칩 쿠키는 4,480원, 후르츠 젤리는 5,580원, 그리고 카카오 케이크는 3,840원을 줬어요. 사실은 이게 제로라고 크게 적혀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설탕 제로, 당류 제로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제로라는 얘기가 크게 써져 있으면 약간 다이어트에 도움이 될까? 약간 이게 칼로리가 좀 낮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칼로리가 생각보다 되게 높아요. 그래서 이건 진짜 말 그대로 당이 0g이다. 설탕은 없고 설탕을 대신한 인공 감미료가 들어있는 제품이다. 그래서 설탕을 대신해서 강한 단맛을 줘서 그걸로 과자를 만들었다. 이렇게 제가 바로 짐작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요 세 가지 일단은 먼저 얘기를 드리면서 맛있는지 진짜 그 약간 제로들은 약간 인공 감미료 맛이 나잖아요. 그런 맛들이 진짜 나는지 진짜 그냥 맛있는지 그거를 진짜 제가 중점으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럼 하나하나씩 리뷰해보도록 할게요. 설탕 제로, 당류 제로, 제로 다크 카카오 케이크입니다. 일단 이 안에는 12봉지가 들어있습니다. 제가 이 안을 오픈을 해보니까 봉지가 너무 작은 <laughs> 거예요. 또 이것도 오픈을 해봤어요. 오픈을 해보니까 너무너무 쬐끄만한 카카오 케이크가 나오더라고요. 그냥 이 박스, 겉에 있는 박스 크기만 보고 비교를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laughs> 저는 이것만 보고 사실상 원래 그런 몽쉘이랑 그런 가격이랑 비슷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그램수 차이가 나긴 나더라고요. 진짜 작아요. 엄청 작아서 아마 요거 구매하시고 크기 때문에 뭐야 왜 이렇게 작아? 이러고 생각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실 것 같아요. 반으로 갈라보니까 진짜 엄청 부드럽고 사실 이렇게 약간 눌러가지고 이렇게 질감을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폭신이라는 느낌보다는 약간 촉촉한 느낌이 어마어마한 느낌입니다. 겉에는 그렇게 카카오 느낌의 빵이 되어 있고 하얀 크림이 아니고 약간 그런 초코 빛깔이 섞여있는 초코 크림이 안에 샌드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샌드 되어 있는 그 크림이 양이 작은 느낌은 아니에요. 그리고 냄새가 진짜 초코 냄새.
살짝 텁텁한 느낌이 있어요. 약간 다크한 느낌이 살짝 있습니다. 그리고 이 빵이 되게 쫀득한 느낌이 있어요. 달콤하기도 해요. 달콤하기도 한데 뭔가 모르게 약간 조금 어색한 느낌이 나긴 하거든요. 뭔가 모르게 묵직하고 텁텁하고 되게 미세한 그런 느낌이 나는데, 아우, 날파리가 오늘따라 왜 이렇게 돌아다니는 거야? 날파리. 약간 오묘한 이 느낌이 이게 인공 감미료의 <laughs> 맛인지 아니면 제가 그냥 약간 이상하게 느끼려고 하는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일단은 우유랑도 같이 먹어볼게요. 하나를 더. 이거 하나에 64.8칼로리래요. 아주 낮지는 않다. 일단 크림이 엄청 단 건 아니에요. 겉에 빵이 살짝 달아요. 텁텁하고 미묘하게 그 쌉싸름한 그런 느낌이 살짝 나는, 약간 오묘한 그 느낌이 난다는 거, 그거는 약간 그래도 이 정도는 뭐 충분히 괜찮은 것 같아요. 다음은 설탕제로 당류제로 제로 초콜릿칩 쿠키입니다. 마찬가지로 박스를 오픈해보니까 안에 12봉지가 안에 들어있었습니다. 봉지를 뜯어서 오픈하니까 뭐 그렇게 작다? 이런 느낌은 아니에요. 그냥 제가 생각했던 그냥 일반적인 초콜릿칩 쿠키랑 비슷해요. 크기 비슷합니다. 색깔은 약간 연한 빛깔인가 싶은 생각도 들기는 하지만 그래도 초코칩이 굉장히 넉넉하게 들어있다 이런 느낌을 받았어요. 근데 부서져 있었어요. 얘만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부서져 있었고 부술 때 느낌이 약간 되게 촉촉해요. 쉽게 잘 바스라지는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바사삭거리는 느낌이라기보다는 촉촉하게 딱 이렇게 부스러지는 그런 느낌? 요건 맛있어요. 얘도 약간 목맥힘 있고 약간 그렇긴 한데 뭔가 그 약간 단백질 음료 같은 거? 그런 거 먹었을 때 약간 느낌이 살짝 나는 것 같은 느낌도 있긴 하거든요. 우유우유한 그런 느낌이 살짝 드는 것 같기도 한데 맛은 나쁘지 않아요.
얘는 하나에 64.4칼로리거든요. 하나 요만큼 먹어가지고 60칼로리는 아주 낮다고 하기는 좀 그렇지 않나요? 자꾸 입안에 그 약간 되게 그 약간 분유분유한 느낌? 약간 이런 느낌의 그 우유우유한 그 느낌이 입안에 자꾸 남거든요. 또 부서져 있네. 냄새도 약간 그런 냄새가 나요. 헉. 그리고 달콤하고 촉촉하고 이 초콜릿 칩이 그냥 진짜 초코 맛이 나서 이 초콜릿 칩 때문에 진짜 괜찮아요. 근데 부스러기가 인간적으로 너무 많이 떨어집니다. 끝맛이 엄청 깔끔하진 않습니다. 이번에는 설탕제로, 당류제로, 제로 피치 키위 젤리입니다. 복숭아와 키위 젤리래요. 큰 봉투 안에는 17봉지가 들어있습니다. 사실 근데 왜 그렇게 생각했는지 모르겠는데 지금은 이 봉투를 뜯으면 젤리가 하나가 들어있을 거라고 <laughs> 생각을 한 거예요. 근데 이 안에 되게 우르르 갑자기 <laughs> 젤리가 떨어져서 깜짝 놀랐어요. 2, 4, 6, 8, 10, 10개가 들어있었어요. 그러면은 10개의 미니 젤리가 들어있는 봉투가 17개가 들어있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니까 가격이 그렇게 나쁘진 않네? 이런 생각이 또 들더라고요. 무색소 젤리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젤리가 색소 없이 진짜 그냥 다 요렇게 무색이에요. 무색. 냄새는 상큼한 과일 냄새인데 키위보다는 피치 냄새가 되게 많이 납니다. 되게 맛있는데요? 그냥 젤리예요. 과일맛 젤리. 피치 피치. 키위는 잘 모르겠고 피치 피치. 복숭아 맛. 이 안에 들어있는 거 되게 작아요. 근데 쫀득쫀득하고 우리가 그냥 마이구미 같은 거 그런 젤리 먹었을 때 식감이랑 같아요. 그것들에 비하면 당도가 약간 낮나 싶은데 저는 이게 너무 좋은데요. 맛있어요. 되게 맛있고 그런 제로당 그런 맛 안 나고요. 맛있어요. 얘는 칼로리도 나이스. 한 봉지에 30칼로리, 이거 높은 거라고 해야 되나? 젤리 10개 먹었는데 30칼로리니까? 그래도 나쁘지 않은 거 아니에요? 다른 캔디류나 젤리 유형에 대비해서 칼로리가 25% 다운이라니까. 오, 그렇죠. 그리고 얘가 무색소잖아요. 무색소. 이왕에 먹는 거 약간 더 이렇게 약간 살짝 더 건강하게 먹는 그런 느낌으로 드셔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처음에는 칼로리가 진짜 어마어마하게 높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냥 왜냐면 박스채로 봤는데 막 400칼로리대 막 이렇게 나오니까 굉장히 칼로리가 높은데 라고 생각했는데 개당 60칼로리대? 뭐 그것도 워낙 낮은 건 아니에요. 완전 낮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너무 너무 단 거를 먹고 싶은 그 욕구가 너무 많이 올라와서 내가 어떻게든 먹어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을 때 하나만 딱 먹었을 때 60 몇 칼로리? 그거는 뭐 당도 없고 하니까 뭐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맛이 똑같냐라는 느낌으로 본다면 똑같지는 않은 것 같아요. 카카오 케이크는 약간 텁텁한 느낌이 있었고 크게 티가 나는 느낌은 아니지만 그래도 뭔가 오묘한 느낌이 사실 계속 났고 너무 작았고, 이 초콜릿칩 쿠키도 처음에는 되게 나이스하고 맛있는 것 같았지만 조금 약간 그 뒤에 나오는 그 우유나 분유 같은 그런 약간 느낌이 살짝 살짝 뭔가 예민하신 분들한테는 그게 좀 거슬린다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또 들었어요. 젤리는 근데 지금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이제 각자의 목적이라든지 각자의 상황에 맞춰서 이걸 드셔도 괜찮다 아니다의 판단은 있을 수 있겠지만 어쨌든 맛은 약간의 그런 부분이 있었다라는 부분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진짜 거의 민간 음식하고 정말 비슷했던 거는 젤리였다. <laughs> 오늘도 제 영상 봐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제 영상 끝까지 다 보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 그럼 저희는 또 다음 영상, 다음 리뷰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오늘도 이만 안녕입니다. 안녕. <laughs>
제로. 다이어트?
예, 다이어트보단 그냥 설탕 제로.
비주얼은 좋네. 냄새가 약간 몽쉘통통 냄새 나네. 카카오 몽쉘통통. 맛있다. 진짜 몽쉘통통 같아. 카카오맛 몽쉘통통. 다크한 면도 있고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단 것도 있고. 비주얼은 똑같네. 냄새도 비슷하고. 식초인데 대놓고
약간 우유 맛 나지 않아?
분유 맛 같은 게 살짝 나.
그지?
나쁘지 않네. 복숭아 맛이네. 그냥 일반 젤리랑 비슷한 것 같아. 약간 복숭아 맛 구미구미 그런 느낌? 나쁘지 않네. 일단은 다이어트 할 때 너무 힘들 때 밥 대신 한 2개 정도 먹으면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그거 먹을 바에는 차라리 밥을 먹겠지 뭐. 근데 너무 먹고 싶으면 먹을만 할 것 같아.
초코가 너무 먹고 싶으면?
파이 1등, 그다음에 과자 2등, 젤리 3등. 맛으로 따지면 10점 만점에 한 7점 정도인데, 의도성, 다이어트 식품이라고도 오해하고 먹게 될 수 있는 확률이 있어. 그걸로 따지면 한 3점. 근데 내 개인적인 점수는 8점이야. 나쁘진 않은 것 같아. 다시 사 먹을 의향 있는 과자들이야. <laughs> 제로.